이 시점에는 파는 게 그래도 맞는 것 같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흔히 PER, PSR, PBR 어떻게 보느냐. 옆 사람하고 비교하거나 아니면 과거에 나하고 비교해가지고 보는 건 적어도 하시고 종목 선택을 해야 되지. 뭐 이런 거네요. 그죠? 그러고 나서 이제 토픽이 바뀌었네요. 투자 기본 원칙 두 가지 해가 토스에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수익과 위험 이렇게 돼 있어요. 수익과 위험을 고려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하는 코멘트는 뭐냐 하면 수익과 위험이 아니라 위험과 수익이다라는 거지. 손해보지 않는 게 중요한 거지. 예? 돈을 많이 버는 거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그냥 은행 예금에 집어넣는 것도 한 방법인 거죠. 왜냐하면 은행 예금에 집어넣으면 손해를 안 보잖아. 그지? 그리고 거의 손해 안 볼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그때 주식 투자해도 되지 않냐. 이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을 잃을 가능성을 최소화시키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뭐 수익과 위험에 대해서는 이런 이야기도 하죠. High risk, high return. 뭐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월스트리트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이 자구죠, 그죠? High return, high risk, high return. 위험이 높으면 수익도 높습니다 라는 거죠. 근데 제가 주장하고 싶은 거는 뭐냐 하면 high risk, high return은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다. 위험이 크면 수익도 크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High return, high risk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굉장히 우리 투자에 유용하다. 어떤 사람이 나한테 굉장히 높은 수익을 제공하겠다고 이야기를 해. 그러면 사실은 짐작컨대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지. 최근에 지금 은행에서 그 뭡니까 ELS인가? ELS를 고객들한테 팔았는데 그 ELS가 엄청나게 손해가 나가지고 그 금융감독원에서 가이드라인을 줘가지고 그 은행들을 보고 그 투자자들한테 보상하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은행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 ELS는 손해볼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반면에 수익은 은행 예금 이자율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중위험 중수익 상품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산 거지. 근데 위험이 적은 게 아니고 엄청나게 컸던 거지. 그래서 반토막 나고 4분의 1 토막이 난 거지.
우째 일이 벌어졌다. 은행 예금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을 준다면 사실은 저 사람이 그거의 위험에 대해서 제대로 이야기 안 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근데 투자자들은 어떻게 생각한 거예요? 은행 예금보다는 높은 수익이 나오면서 그냥 은행 예금 같은 위험을 가지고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니까 은행에서 발매하는 ELS를 엄청나게 많이 산 거죠. 그리고 박살이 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주린이 이야기는 아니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떤 금융상품에 가입하실 때 항상 요 생각하세요. 뭔가 저 사람이 나한테 사기를 치고 있다. 사실은 그 안에 리스크가 involve 돼 있다. 만약 high return인데 low risk인 상품이 있다면 저 사람이 내한테 이 물건을 주지 않을 거야. 어떡할까? 지가 하고 말지. 왜 내한테 팔어? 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니라 high risk low return이더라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high risk 상품을 오히려 더 선호하는 것 같아. 아니, 원래 합리적이라면 high risk이면 사람들이 선호 안 하고 그 결과 high return이 돼야 되는데 실제로 금융시장에서는 high risk low return인 것 같다는 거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고변동성 이상현상이라는 연구가 또 있다 이거지. 왜냐하면 이 앵 호드릭 싱 장 이 사람들이 한 게 뭐냐면 원래는 high risk면 high return이잖아요. 근데 보니까 오히려 high risk면 low return이더라는 거지. 그 다음에 low risk면 low return이 돼야 되잖아. Low risk는 high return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변동성이 낮은 종목에 투자하시고 변동성이 높은 종목에는 투자하지 마십시오 하는 게 이 네 사람이 주장한 이야기고 이게 이제 이상현상이죠. 왜냐하면 우리 투자의 기본 투자 세계에서 기본 원칙이 뭐냐? High risk high return인데. 근데 high risk low return이래. 예. 그러니까 변동성이 높은 종목에 투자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코인에 투자하면 안 돼요. 왜 사람들이 코인에 투자해요? 변동성이 높으니까. 그죠? 예. 왜 그 변동성이 낮은 종목에 투자하지 않고 변동성이 높은 종목에 투자해요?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으니까. 롤러코스터를 타가지고 내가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되는 거야. 기쁜 거야. 오케이. 우리가 롤러코스터를 타면 돈을 내요? 아니면 돈을 받아요? 놀이동산에 가가지고 롤러코스터를 탈 때 돈을 내요? 아니면 돈을 받아요?
되죠.
돈 내죠. 그러니까 뭐냐면 high risk에 대해서는 내가 손해를 봐야 되지. 왜냐하면 코인 투자해가지고 내가 기쁨을 만끽했잖아. 도박의 기쁨을 느낀 거 아니야. 그러니 당연히 돈을 내야지, 손해를 봐야지. 그게 옳은 거지. 뭐 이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코인에 투자하는 건 도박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손해보지 말자.
이런 겁니다. 왜 손해 봐서는 안 되느냐? 반토막이 났어. 그럼 몇 프로예요? 마이너스 50%야. 100원이 50원이 되면 마이너스 50%잖아. 근데 마이너스 50%인 걸 다시 0%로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 50원을 100원으로 만들려면 수익률이 얼마가 돼야 돼? 100%야 돼. 50에서 수입이니까 두 배잖아. 그러니까 100%잖아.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마이너스 50%이면 그 다음번에 50%만 하면 원상복구할 거라 그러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지. 그러니 손해 안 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왜 고변동성 그 종목에 투자하면 안 되냐 하면 더블은 100%잖아요. 그죠? 더블은 100%지만 다시 반토막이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냥 도루묵이에요. 근데 더블 났으니까 100% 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0%니까 두 개 그 합치면 50% 먹었네 라고 생각하는데 안 그렇다는 거지. 그죠? 예. 그러니까 손해를 안 봐야 돼요. 워렌 버핏이 강조하는 투자 원칙이 있어요. 자기의 투자 원칙은 두 가지다. 첫 번째 뭐예요? 돈을 잃어서는 안 된다. 그 다음 뭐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 원칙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투자의 기본은 뭐가 되냐면 어떻게 하면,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리스크는 테이크 해야 돼. 주식 투자했다는 건 리스크 테이크 하는 거야. 그죠? 그렇지만 어떻게 하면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손해를 안 보는 최소화시킬 수 있을까가 기본 먼저 생각해야 될 문제지 내가 돈을 얼마나 많이 벌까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자, 또 이제 토스에서 이야기했던 또 하나는 뭐냐면 20대 재테크는 저축과 투자를 얼마나 해야 될 것인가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있는데 요 토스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주식 비중이 100 빼기 나이에요. 지금 조강훈 씨가 나이가 몇 살이야?
저 20살입니다.
20살. 야, 그러면 주식 비중을 얼마나 하라고?
80%.
80%를 하라는 거지. 20%만 예금하라는 거지. 저는 그냥 거의 60세야. 주식의 비중은 40%. 그 다음에 이 예금의 비중을 한 60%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훨씬 더 보수적으로 자산 배분을 해야 된다라는 게 토스가 제안한 거고요. 벤자민 그레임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반반해 라고 얘기했어요. 나이 상관없어. 반반해. 주식 50, 채권 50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그죠? 또는 네가 좀 더 공격적인 사람이면 주식 60 해. 근데 그 이상 하지 마. 네가 좀 방어적인 투자야. 그러면 한 40, 주식 40 정도만 해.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벤자민 그레임 말을 받아들이는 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또 뭐 이 증권회사나 자산운용사에 보면 투자 성향을 분석해가지고 자산 배분하는데 그 사람 이제 그 설문조사를 해가지고 이 보수적으로 나오면 그 사람은 주식을 한 30% 정도 하고 공격적으로 나오면 한 70% 하고 보통이 나오면 한 50% 정도 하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저는 이 중에 어느 걸 주로 권하냐면 벤자민 그램의 자산 배분을 권해요. 예. 그러니까 100배기 나이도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토스의 주장은 뭐냐면 이런 거거든요. 뭐 어떤 거냐면 30대에는 완전히 바닥이 나더라도 회복할 수 있는 기간이 좀 있지 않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워렌 버핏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기본적으로 눈덩이이기 때문에 눈덩이가 줄어들고 나면 다시 늘리는데 너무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눈덩이가 거의 안 돌려도 별로 안 나와도 좋으니까 눈덩이가 이게 파이는 일은 벌어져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토스는 뭐냐면 젊을 때는 파여도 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벤자민 그레임이 답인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중요한 건 뭐냐면 하여튼 토스 말을 듣든 아니면 벤자민 그레임 말을 듣든 아니면 투자 성향 자산 배분을 하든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주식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비중이 적든 많든 간에. 그죠? 그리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장 지수를 추종하는 ETF가 있어요. 가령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코스피 200을 따라가는 ETF가 있고요. 그중에 가장 잘 팔리는 게 코덱스 200, 삼성자산운용에서 발매하고 있는 코덱스, 운용하고 있는 코덱스 200 하는 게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뭐 나스닥 시장을 따라가는 ETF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만든 타이거 나스닥 100 ETF 하는 게 있어요. 예, 그런 그 ETF에 투자를 하는데 투자를 해서 가령 이를테면 50, 그걸 50을 투자했어. 근데 나스닥이 주가 올라갔어. 60이 됐어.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시 50으로 만들어라는 거죠. 그러니까 10만큼 팔아라는 거죠. 나스닥 지수가 떨어졌어. 그래서 50이 40이 됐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시 현금으로 나스닥 ETF를 사가지고 50으로 맞추라는 거죠. 이게 이제 제가 제안하는 거고, 그렇지만 뭐 어떤 사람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보수적이죠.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여하튼 주식은 30% 정도는 투자하십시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예.
20대 대재테크 저투과 투자를 얼마나 해야 할까? 그래서 초단기는 예금으로 하고, 그 다음에 1년, 3년은 적금으로 하고, 그 다음에 3년, 5년은 50% 나눠가지고 적립식으로 하고, 10년은 저축보험 해라. 이게 토스의 내용이에요. 아, 저는 동의 못하겠다. 이런 겁니다. 예. 예금이나 뭔가 단기로 돈이 필요한 게 있으면 그냥 MMF 뭔지는 알아보세요. MMF에 투자하거나 아니면 CMA에 투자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정기예금보다는 금리가 낮은데 대신에 언제든지 이 돈을 꺼내가지고 주식 투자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렇고요. 3년 이상 만약 굴릴 거면 이것도 설명 안 드릴 겁니다. 그냥 중개형 ISA라는 계좌를 개설하시고요. 중개형 ISA에 한도까지 집어넣으면 좋아요. 자, 그냥 ISA가 아니고 중개형 ISA에 집어넣어야 된다는 걸 주의하세요. 그죠? 그 다음에 만약 내 노후 자금이다. 그러면 연금 펀드를 한도까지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서 한도하는 건 뭐냐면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한도까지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만약 퇴직금이 생기면 무조건 IRP에 집어넣어라 라는 게 제 그거예요. 예. 3년 이내는 MF 또는 CMA. 그리고 나머지 일부는 뭘 어떻게 하라고? 시장 지수 추종 ETF에 집어넣어라 라는 게 제 제안이에요. 그러니까 토스는 지금 잘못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토스는 자기 회사 중에 은행도 있어요. 그죠? 토스는 자기 회사에 증권도 있어요. 그죠? 토스는 자기 회사들 중에 보험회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양쪽 전부 다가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놓은 것 같은데, 아, 저는 은행에 예금하는 거 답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지금 이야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보험회사에 뭔가 보험 들어가는 것도 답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한 겁니다. 주식 사기 전에 알아야 될 기초용어 총정리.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 1번부터 7번까지가 있으니까 아세요. 이거 알고 나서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십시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예. 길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예. 요거를 좀 길게 설명하고 싶은데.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매출액은